짧게 퀴즈를 하나 드리는데, 2012년 대선이 끝나고 나서 굉장히 많은 사실 음모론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이야기들 중에 보면은 부정선거라는 음모론이죠. 시스템을 잘못 이해했거나 그 이야기들 중에 보면, 또는 단순 기계 오류거나 혹은 사람의 실수, 이런 거를 증거로 오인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개인적으로 그런 거를 검토하다가 설명이 되지 않는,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통계적으로, 수학적으로 이거는 설명이 되지 않는다 라고 생각되는 걸 오늘 퀴즈로 냅니다. 잘 들어보세요. 역누적 미스테리라는 게 있어요. 제가 이름을 이렇게 붙였는데, 자, 12년에 대선 득표율, 투표가 개시되는 시점이에요. 그리고 이게 끝에 5시, 새벽 5시 25분이든가요?
개표.
개표가 종료되는 시점이에요. 개표 시작 6시 40분 종료. 7시쯤에, 그러니까 초기에는 박근혜 후보, 당시 후보 유리한 지역을 개표를 했고, 그죠? 그래서 지지율 이렇게 시작하고, 문재인 후보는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여기서 급변동이 한번 이렇게 촥 떨어져 있습니다. 7시쯤에 60% 정도로 수렴되는. 그러다가 9시에 52% 정도 됐을 때 당선 확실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10시에 10시에요. 당선 확정을 발표하는 건 10시고 당시 투표율은 51.6, 득표율은 득표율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사실상 선거가 끝났죠. 시작은 6시 40분, 끝은 5시 25분입니다. 그리고 당시 개표 방송 1분 기준으로 계속 수치가 업데이트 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역누적을 시켜봤어요. 역누적. 역누적이라는 건 한마디로 말하면 뒤에 시간부터 시작해가지고 개표가 끝나는 시점부터 역으로 누적을 시켜본 거예요. 자, 지금부터 보세요. 이걸 역누적을 시켜보면, 자, 이거는 아까도 방금 설명드렸지만 개표가 완료된 시점부터 시작해가지고 개표가 시작된 시점까지 시간의 역순으로 그 1분 단위 득표수를 누적해가지고 득표를 표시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새벽 12시 54분에 여기가 그러니까 새벽 5시 52분인 거예요. 여기가 19일 날 개표가 시작된 6시 40분이거든요. 거꾸로 된 거예요, 이제 시간이. 새벽 5시 25분부터 역으로 새벽 12시 53분까지는 희한하게도 문재인 후보가 표가 더 많습니다. 문재인 후보에게 유리한 표는 다 새벽에만 열린 거예요. 이 표를 그냥 해석하면. 아니, 근데 문재인 후보가 유리한 지역이 나중에 열렸나 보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초반에 대구나 이런 데서 열려서 박근혜 후보가 유리했던 것처럼 뒷부분에는 문재인 후보가 유리한 지역에서 열렸나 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구체적으로 보자고요. 경기도 경기도는 거꾸로 시작하면, 그러니까 7시 17분에 개표가 돼서 마감이 1시 5분이 됐어요. 그러니까 거꾸로 이제 1시 5분부터 시작해가지고 7시 17분까지 역누적을 해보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전국을 합산한 것처럼 경기도도 그렇게 나타나요. 경기도도 박근혜 후보가 파란색이에요. 이쪽 개표 초반에 이기죠. 뒷부분에 가면 문재인 후보가 이깁니다. 그러니까 경기도도 문재인 후보를 지지하는 표는 뒤에 개함이 됐다는 얘기예요. 이 문재인 후보의 경기도 득표율은 53%까지도 치솟습니다. 요 부분을 확대해요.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문재인 후보가 뒷부분에 가가지고 거의 4시간 동안 계속 앞서요. 이렇게. 전국 누적과 유사한 모습이죠. 인천도 볼까요? 옆에 붙어있는 인천도 마찬가지 현상이 벌어집니다. 뒷부분에 문재인 후보가 올라가요. 소위 선언이 일어난 이후, 당선 선언이 일어난 이후 전국적으로 거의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개표 시작 시점과 개표 마감 시간이 전국적으로 약간씩 달라요. 하지만 뒷부분에 몰리는 건 다 똑같아요. 문재인 후보가 인천에서 졌는데 이 뒷부분은 이깁니다. 최고 52%까지 찍어요. 그리고 확 떨어지죠. 끝에 가서 다시. 강원도도 봅시다. 강원도 졌어요. 문재인 후보가 졌는데 뒷부분 마지막 1시간대, 이때는 여기는 6시 40분에 시작해서 밤 12시가 되기도 전에 11시 35분에 끝났거든요. 근데 10시 부근부터 10시 이후 10시가 당선 선언이 된다 해요. 그때부터 쑥 떨어지고 문재인은 쑥 올라갑니다. 그래서 뒤에 집중적으로 문재인이 올라가고 결국은 마지막 부분에 가면 역전이 이렇게 일어나요. 여기는 더 짧아요. 강원도는. 경상남도 졌죠? 근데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새벽 3시께 끝나거든요. 2시 53분에. 근데 마지막 1시간 정도 역시 문재인 표가 달립니다. 그래서 62대 36인데 끝에 가면은 51대 46으로 역전돼 있어요. 끝에. 경상남도 이거 끝부분을 자세히 표시한 겁니다. 부산 마찬가지죠. 부산이 졌어요. 졌는데 끝에 가면 이렇게 기울기가 만나죠. 여기는 역전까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문재인에게 유리한 표가 뒷부분에 몰려 나온 건 마찬가지입니다. 실제 59대 39 이 정도였는데 여기서 49대 47로. 자, 부산 광역시 확대해보면 그렇습니다. 문재인 표가 쭉 올라가서 끝부분에 가가지고 끝부분에 약 20분, 15분 정도는 역전이 일어나요. 서울시는 문재인 후보가 이긴 동네입니다. 역시 뒷부분에 문재인 후보가 득표를 더 많이 해요. 언제부터? 새벽 3시경부터 5시 사이 2시간 정도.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쭉 오다가 뒤에 가서 추세는 계속 똑같습니다. 울산 문재인 후보 치고 올라가죠. 끝에 올라가서 추세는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역전도 한번 일어나요. 마지막 순간에. 제주도는 아주 극명합니다. 시간 간격은 한 30분이지만 요 30분간 문재인 후보의 득표율이 치솟습니다. 하늘로. 제주도에서 졌어요. 근데 마지막 30분은 이깁니다. 이렇게 역전돼서. 자, 충청북도 마찬가지입니다. 끝에 가서 올라가요. 이거는 당시 1분 간격으로 발표된 방송 데이터를 그대로 숫자로 집어넣어서 그래프를 그린 거예요.
선관위 자료하고도 동일한가요?
완전히 동일하죠.
예.
예외. 그럼 예외는 없냐? 있어요. 대전. 대전은 박빙이었어요. 동네가. 거의. 박근혜 후보, 문재인 후보 거의 박빙으로 했거든요. 근데 대전에서는 거꾸로 박근혜 후보가 뒷부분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그런데 49.8, 49.6 이렇게 박빙이었거든요. 끝에 가서 박근혜 후보가 55.1%로 요 지속기간은 1시간 남짓입니다. 추세를 보자면 한 2시간 가까이 되죠. 이렇게 박근혜 후보가 뒷부분을 치고 나가는 예외도 있어요. 예외도 있는데 이렇게 16개 대형 선거구를 기준으로 보면 전국을 누적하면 4시간이지만 예외도 있긴 있으나 공통점 뭐냐? 특정 후보가 우세한 투표함만 어떻게 막판 개표 가능하죠? 이 투표함은 문재인 후보에게 유리해. 그러니까 나중에 까. 가능합니까? 열어보기 전에 불가능하죠. 어떻게 합리적으로, 수학적으로, 통계적으로 설명할 수 있나? 저는 이 의문이 풀리질 않았어요. 지난 3년 동안. 그래서 퀴즈를 냅니다. 이걸 설명하는 사람을. <laughs> 어떤 방법이 있는가? 이걸 저한테 설명해 주신 분에게 IS 책도 드리고 <laughs> 밀란 책도 드리고 그리고 그것이 제가 설득이 되면 여기 나와서 출연도 시켜드립니다. 이거
저 표를 작성하신 분은 뭐라 그래요?
그분도 수학적으로 설명이 안 된다는 거죠. 자기가 정리했을 뿐.
앞으로 이런 거에는 퀴즈라는 제목을 붙이지 마세요. 뭐 과제라든가 뭐 대형 프로젝트라든가 그런 식으로 해야지.
그럼요.
퀴즈하고 속잖아요.
일단 퀴즈의 형식으로 <laughs> 짧게 퀴즈를 하나 드리는데 2012년 대선이 끝나고 나서 굉장히 많은 사실 음모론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이야기들 중에 보면은 부정선거라는 음모론이죠. 시스템을 잘못 이해했거나 그 이야기들 중에 보면 또는 단순 기계 오류거나 혹은 사람의 실수 이런 거를 증거로 오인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개인적으로 그런 거를 검토하다가 설명이 되지 않는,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통계적으로, 수학적으로 이거는 설명이 되지 않는다 라고 생각되는 걸 오늘 퀴즈로 냅니다. 잘 들어보세요. 역누적 미스테리라는 게 있어요. 제가 이름을 이렇게 붙였는데. 자, 12년의 대선 득표율, 투표가 개시되는 시점이에요. 그리고 이게 끝에 5시, 새벽 5시 25분이든가요?
개표.
개표가 종료되는 시점이에요.
네.
개표 시작 6시 40분 종료. 7시쯤에, 그러니까 초기에는 박근혜 후보, 당시 후보 유리한 지역을 개표를 했고, 그죠? 그래서 지지율 이렇게 시작하고, 문재인 후보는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여기서 급변동이 한번 이렇게 촥 떨어져 있습니다. 7시쯤에. 60% 정도로 수렴되는. 그러다가 9시에 52% 정도 됐을 때 당선 확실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10시에 10시에요. 당선 확정을 발표하는 건 10시고 당시 투표율은 51.6. 대구나 이런 데서 열려서 박근혜 후보가 유리했던 것처럼 뒷부분에는 문재인 후보가 유리한 지역에서 열렸나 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구체적으로 보자고요. 경기도는 거꾸로 시작하면 그러니까 7시 17분에 개표가 돼서 마감이 1시 5분이 됐어요. 그러니까 거꾸로 이제 1시 5분부터 시작해가지고 7시 17분까지 역누적을 해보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전국을 합산한 것처럼 경기도도 그렇게 나타나요. 경기도도 박근혜 후보가 파란색이에요. 이쪽 개표 초반엔 이기죠. 뒷부분에 가면 문재인 후보가 이깁니다. 그러니까 경기도도 문재인 후보를 지지하는 표는 뒤에 개함이 됐다는 얘기예요. 이 문재인 후보의 경기도 득표율은 53%까지도 치솟습니다. 요 부분을 확대해요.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문재인 후보가 뒷부분에 가가지고 거의 4시간 동안 계속 앞서요. 이렇게. 전국 누적과 유사한 모습이죠. 인천도 볼까요? 옆에 붙어있는 인천도 마찬가지 현상이 벌어집니다. 뒷부분에 문재인 후보가 올라가요. 소위 선언이 일어난 이후, 당선 선언이 일어난 이후 전국적으로 거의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개표 시작 시점과 개표 마감 시간이 전국적으로 약간씩 달라요. 하지만 뒷부분에 몰리는 건 다 똑같아요. 문재인 후보가 인천에서 졌는데 이 뒷부분은 이깁니다. 최고 52%까지 찍어요. 그리고 확 떨어지죠. 끝에 가서 다시. 강원도도 봅시다. 강원도 졌어요. 문재인 후보가 졌는데 뒷부분 마지막 1시간대, 이때는 여기는 6시 40분에 시작해서 밤 12시가 되기도 전에 11시 35분에 끝났거든요. 근데 10시 부근부터 10시 이후 10시가 당선 선언이 된다 해요. 그때부터 쑥 떨어지고 문재인은 쑥 올라갑니다. 그래서 뒤에 집중적으로 문재인이 올라가고 결국은 마지막 부분에 가면 역전이 이렇게 일어나요. 여기는 더 짧아요. 강원도는. 경상남도 졌죠? 근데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새벽 3시께 끝나거든요. 2시 53분에. 근데 마지막 1시간 정도 역시 문재인 표가 달립니다. 그래서 62대 36인데 끝에 가면은 51대 46으로 역전돼 있어요. 끝에. 경상남도 이거 끝부분을 자세히 표시한 겁니다. 부산 마찬가지죠. 부산이 졌어요. 졌는데 끝에 가면 이렇게 기울기가 만나죠. 여기는 역전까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문재인에게 유리한 표가 뒷부분에 몰려 나온 건 마찬가지입니다. 실제 59대 39 이 정도였는데 여기서 49대 47로. 자, 부산 광역시 확대해보면 그렇습니다. 문재인 표가 쭉 올라가서 끝부분에 가가지고 끝부분에 약 20분, 15분 정도는 역전이 일어나요. 서울시는 문재인 후보가 이긴 동네입니다. 역시 뒷부분에 문재인 후보가 득표를 더 많이 해요. 언제부터? 새벽 3시경부터 5시 사이 2시간 정도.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쭉 오다가 뒤에 가서 추세는 계속 똑같습니다. 울산 문재인 후보 치고 올라가죠? 끝에 올라가서 추세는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역전도 한번 일어나요. 마지막 순간에. 제주도는 아주 극명합니다. 시간 간격은 한 30분이지만 요 30분간 문재인 후보의 득표율이 치솟습니다. 하늘로. 제주도에서 졌어요. 근데 마지막 30분은 이깁니다. 이렇게 역전돼서. 자, 충청북도 마찬가지입니다. 끝에 가서 올라가요. 이거는 당시 1분 간격으로 발표된 방송 데이터를 그대로 숫자로 집어넣어서 그래프를 그린 거예요. 있는
선관위 자료하고도 동일한가요?
완전히 동일하죠.
예.
예외. 그럼 예외는 없냐? 있어요. 대전. 대전은 박빙이었어요. 동네가. 거의. 박근혜 후보, 문재인 후보 거의 박빙으로 했거든요. 근데 대전에서는 거꾸로 박근혜 후보가 뒷부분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그런데 49.8, 49.6 이렇게 박빙이었거든요. 끝에 가서 박근혜 후보가 득표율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사실상 선거가 끝났죠. 시작은 6시 40분, 끝은 5시 25분입니다. 그리고 당시 개표 방송 1분 기준으로 계속 수치가 업데이트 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역누적을 시켜봤어요. 역누적. 역누적이라는 건 한마디로 말하면 뒤에 시간부터 시작해가지고 개표가 끝나는 시점부터 역으로 누적을 시켜본 거예요. 자, 지금부터 보세요. 이거 역누적을 시켜보면, 자, 이거는 아까도 방금 설명드렸지만 개표가 완료된 시점부터 시작해가지고 개표가 시작된 시점까지 시간의 역순으로 그 1분 단위 득표수를 누적해가지고 득표를 표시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새벽 12시 54분에 여기가 그러니까 새벽 5시 52분인 거예요. 여기가 19일 날 개표가 시작된 6시 40분이거든요. 거꾸로 된 거예요, 이제 시간이. 새벽 5시 25분부터 역으로 새벽 12시 53분까지는 희한하게도 문재인 후보가 표가 더 많습니다. 문재인 후보에게 유리한 표는 다 새벽에만 열린 거예요. 이 표를 그냥 해석하면. 아니, 근데 문재인 후보가 유리한 지역이 나중에 열렸나 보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초반에